안녕하세요, 병알입니다. 어, 우리 인간의 몸은 건강에 이상이 있을 때 신호를 보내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이상 신호를 보냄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건강에 이상이 생겼을 때 우리 몸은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를 무심히 지나치게 되면 우리의 건강에는 적색경보가 발령이 되고 그제서야 병원을 찾게 되죠. 그럼 이 신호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고 그에 맞는 대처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몸이 나른하고 뻐근하며 피로감을 자주 느끼고 이 졸리다면 이 당뇨병 초기일 수 있으니 의심을 한번 해보시고 이 당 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또한 매일 아침 잠에서 깰 때마다 잦은 두통이 있다면 빈혈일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이나 저혈압을 의심해 볼 수도 있고 혈관 질환이나 부정맥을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리가 떨리고 동시에 심장 두근거림과 어지럼증이 같이 온다면 제일 먼저 탈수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설사를 했는지 아니면 이뇨제를 복용을 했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이와는 무관하다고 하신다면 운동을 많이 하거나 급격하게 체력 손실이 심한 운동을 했는지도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운동 직후 숨소리가 쌕쌕거리며 호흡이 거칠어진다면 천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천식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이 호흡곤란인데요. 호흡곤란 이외에도 기관지 내 알레르기 염증 반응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하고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우선적으로 운동 직후에 본인의 숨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시고 쌕쌕거리는 새소리 같은 소리가 섞여 나온다면 천식을 의심하고 전문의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무 이유 없이 몸이 붓는다면 부종을 의심해 보세요. 몸속에 나트륨 성분이 축적됐거나 심장, 간, 신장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 부종인데요. 어, 살이 찌는 것과 몸이 붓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따라서 몸이 붓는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몸이 붓기 시작한다면 부종을 의심해 보시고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예전에 함께 일하던 직장 동료 중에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극심한 두통에 매일 시달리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 제가 직접 겪어보지는 않았지만 옆에서 보기에도 굉장히 힘들어 보일 정도였죠. 처음에 이, 삼 일은 두통약을 먹고 그래도 안 되는지 가까운 의원에 가서 진료도 받아보고 씨티까지 찍어도 원인을 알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엠알아이를 찍은 이후에 대뇌동맥류 진단을 받고 바로 상급병원에 가서, 어, 큰 수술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두통은 단순한 편두통으로 피로나 스트레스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죠. 그리고 진통제 하나를 먹고 일찍 잠자리에 들거나 이런 일상으로 두통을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이 직장 후배같이 단순 두통으로 알던 것이 대뇌동맥류일 것이라는 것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이 동맥류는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의 부종이 특징인 것인데요. 어, 두통이 이 동맥류로 의심을 하게 되는 데는 몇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메스꺼움, 구토, 빛과 소리에 민감하고 후광을 보는 것과 같은 증상을 동반한다고 하니까요. 두통과 함께 이런 증상을 보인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서 정밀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살이 빠진다면 분명히 이상 신호는 맞습니다. 하지만 어디만큼 살이 빠져야 심각한 체중 감소인 것일까요? 이 식사량과 무관하게 평상시 체중 변화가 거의 없는 분들은 이 점 오 킬로그램 이상 체중이 줄어들었다면 이상 신호입니다. 다소 체중의 변화를 느끼시는 분, 어, 평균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 킬로그램 이상 체중 변화가 있다면 이상 신호로 보면 되는데요. 어, 이렇게 갑자기 체중이 빠지는 경우 위장 쪽으로 질병이 있을 수 있으니 전문의를 찾아 검사를 진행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손톱이 울퉁불퉁해졌다면 류머티즘 관절염 초기 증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손톱은 혈액순환과 표피세포 기능으로 우리 몸의 폐와 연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이유로 손톱이 울퉁불퉁해져 있다면 만성염증성 질환을 의심하시고 검사를 받아보세요. 흔히 구취는 입속 수분 부족, 그리고 비염, 구내염 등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 구취의 원인에 소화기성 구취도 있다는 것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구취의 원인 중 이 소화기성 구취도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염, 수분 부족 등 구내염이 아니더라도 소화기관의 상태를 가까운 병원을 방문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겁니다. 이 외에도 우리 몸의 일상생활에서 보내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신호와 증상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무심코 지나쳤다가 자칫 큰 병으로 발전할 수 있는 우리 몸이 나에게 보내는 시그널, 그 신호 내용만 간추려서 말씀을 드렸고요. 기회가 된다면 후속편을 제작해서 나머지 신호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병아리였습니다.